안녕하세요. 수학과 김경미입니다. 네, 저는 이번 문제에 올인을 했습니다. <laughs> 네. 네. <clears throat> 자, 문제를 시작하기 전에 일단 문제부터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농도 10%의 식염수라고 나와 있는데 이 단어를 소금물로 좀 바꿔서 아무래도 문제가 소금물로 많이 나오니까 그렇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금물 100g에 들어있는 그릇에서 xg의 소금물을 덜어내고, 자, 여기서 문제를 한번 끊어주고요. 같은 양의 물을 섞은 뒤 다시 2xg의 소금물을 덜어내고, 그래서 또 한번 끊겠습니다. 그 다음에 3xg의 물을 섞었더니만 4%의 식염수, 즉 소금물이 되었다. 이때 x의 값을 구하라 라고 나왔습니다. 자, 지금 대상은 80점 이상인 학생들을 대상으로 설명을 할 것이고요. 네, 중3 80점 이상을 대상으로 설명을 할 것이고, 네, 체크 포인트는 아무래도 농도 문제 같은 경우에는 소금과 농도 구하는 공식을 알아야만 풀 수 있기 때문에 네, 소금 구하는 공식과 네, 농도 구하는 공식 두 가지를 체크 포인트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지금 식이 쭉 나열되어 있을 텐데 그 포인트가 소금의 유무입니다. 즉 소금의 흐름에 따라서 식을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쌤, 네, 소금 구하는 공식 불러주시죠.
소금이요?
네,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양이란 쌤, 농도 구하는 공식 불러주시죠.
소금물의 양분의 소금의 양 곱하기 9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3분 잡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농도 10%의 식염수, 즉 소금물 100g이 들어있다 했으므로 자, 10% 소금물 100g, 그 그릇에서 xg의 소금물을 덜어내고, 이때는 농도가 변함이 없죠. xg의 소금물을 덜어내고 또 한번 같은 양의 물을 넣었기 때문에, 자, 물을 더 넣었으면 물은 짠맛 단맛이 없죠. 농도를 0%라고 잡고 같은 양 xg으로 잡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2xg의 소금물을 덜어내고, 자, 물을 더 탔기 때문에 농도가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농도를 구하는 게 포인트가 될 것이고요. 그랬을 때 다시 한번 3x만큼의 <clears throat> 네, 3x만큼의 물을 더 넣었더니 네, 4%의 소금물이 되었다. 그럼 전체 양은 100 플러스 X가 됩니다. 자, 첫 번째, 처음에 10%의 소금물, 그래서 Xg의 양을 덜어냈기 때문에 이때의 소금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100 마이너스 X가 되므로 약분해주면 10분의 100 마이너스 X가 됩니다. 또 하나, 지금 농도가 바뀌는 구간이 있죠. 바로 이 구간입니다. 물을 더 탔기 때문에 이때 바뀌는 농도를 따로 구해줘야 됩니다. 자, 농도 구하는 공식은 소금물 분의, 지금 전체 소금물이 100g이 똑같습니다. 소금물 분의 소금 곱하기 100이 됩니다. 그러면 이때의 농도는 10분의 100 마이너스 X가 되고요. 그때의 소금도 따로 구해주면 효준쌤? 네.
100분의
네.
10분의 100 마이너스 x 곱하기
2x만큼의 소금을 구할 거니까 네, 그 2x라고 잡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계산은 수연쌤이 도와주시죠.
1000분의 100 마이너스 x.
1000분의 100-x 네, 곱하기 2x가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전체 처음에 있던 소금에서 덜어내는 소금을 뺐으면 그때 마지막 비커 들어있는 소금하고 소금의 양이 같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1번 소금에서 지금 방금 구한 요 2번 소금을 뺀 것이 마지막 비커에 있는 여기 소금과 같다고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비커에 있는 소금을 구해주면 네, 양쌤 한번 도와주시죠. 네, 100분의 농도 곱하기 네, 소금물이 됩니다. 자, 거기에 맞춰서 그대로 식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분의 100-x 빼기 1000분의 100-x 곱하기 2x는 네, 100분의 4 곱하기 100 플러스 x와 같다. 전체 다 1000을 곱해서 식을 좀 간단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0을 곱해주면 네, 100이 되므로 만 마이너스 100x 얘는 그대로 없어지고 2x만 분배해주면 되겠죠. 앞에 마이너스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마이너스 200x 플러스 2x제곱은 자, 여기다 1000을 곱해주면 네, 400을 분배해주므로 네, 40을 분배해주므로 4000 플러스 40x가 됩니다. 네, 계산은 효준쌤 마저 좀 도와주시죠.
네, 2x 제곱
2x제곱 마이너스 300x에다가 요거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340x, 그 다음에 4000 넘어가면 네, 는 0이 되겠죠. 네, 그래서 2로 나눠줘서 x제곱 마이너스 170x 플러스 3000은 0이 됩니다. 네, 그러면 이것을 인수분해로 정리해주면 네, 20 곱하기 150이 되고요. 네, 더해서 마이너스 170이 나와야 되므로 x 마이너스 20, x 마이너스 150은 0이 됩니다. 그럼 x의 값은 20 또는 150이 되는데 소금물 전체 양이 100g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때의 소금은 20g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대상을 80점 이상으로 잡았지만 추가로 50점 이하의 학생들한테 더 설명하자면 이 농도가 바뀐다는 것을 아이들은 잘 이해를 못합니다. 그래서 물이 더 추가됐을 때 당연히 좀 싱거워지겠지라고서 좀 풀어서 설명을 해주고 있고, 각 비커마다 소금을 계산하는 방법을 50점 이하의 학생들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다시 짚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수고했어.